<laughs> 밑장백이라니. 아, 점수를 많이 잃었어. 오늘. 아, 오늘. 야, 이거 최고 기록 2320점까지 복구하려면, 점수를 몇 점이나 복구해야 되냐.
드디어.
이거 언제 복구하니? 아.
2시간 만에 구경을.
2시간, 아, 2시간이나 걸렸다고? 아, 설마 2시간이나 걸렸을라고. 게임 플레이 한 지 13시간이 지났습니다. 하는데? 와, 씨, 이거 벌써 게임 플레이 시간만 13시간째인데, 지금? 아, 점수를 이겨서 점수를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자꾸 말린다. <laughs> 말린다. 말리면 안 되는데.
파란님이랑 저랑 같은 수준이라는 이야긴데.
아니야. 이거 지금 파티에서 그렇지 내가 솔랭으로 또 올리면 금방
파도님 홀트 힐러 추천돼요.
Now rank game start.
올라갑니다. 오래 걸려서 그런 거지. 힐러 추천드려요.
난 조카 때문에 내려간 거지만.
힐러라니. 호그 하라던데? 유승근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로드호그 하라던데? 이 와중에 과자 먹어가면서 저기 하는 게임.
힐러 하면 안 됨.
Start.
난 조카 때문에 내려간 거예요. 힐러는 안 됩니다. 스타트. I'm start.
스타트.
이거 3인큐, 3인큐 대 3인큐 만났어. 이 시간에 솔랭 돌리는 경우 없나봐. 3인 파티, 3인 파티.
힐러는 도깨비님이 좋아하는 큰 그림하고 게임 터뜨리는 걸 못함.
여기 돌아온 게 잘한 짓인지 모르겠군.
호그 1층 동굴에서 견제하시고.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겨봅시다.
밀리면 주유소 주변에서 돌면서 갈고리로 킬 따세요.
던지기가 아니, 이겨봅시다. 어? 아나 원일 갖고 가는 거지 뭐.
저 다이아 패작이다.
이거 벌써 지금 픽 나오는데 벌써 던지는 건가 이러고 있어 지금. 아, 네. 어? 상대 저거 반짝반짝 하나 있다. 에이스.
5, 4, 3, 2, 1.
패작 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승리야.
총알 하나도
아, 하필 제일 못 먹는 걸 못 먹는 걸 때렸어.
도청 가서 잠시만이나 누우면
미안해. 하필 제일 못 먹는 걸. 와, 제일 못 먹는 걸 땡겼어 하필. 아, 야, 그 사이에 이것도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 또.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야, 이거 토르비온이랑 이거 3인큐 애들 상태 왜 이러냐 이거. 와, 메르시랑 토르비온이랑 저 겐지 지금 던져주는데 구울이랑 리퍼 있는데. 야, 애들 상태 이상해. 여기 토르비온이야.
아무리 경유지에
와, 경호지까지 그냥 쭉쭉 밀리는 그림인데?
에이 뭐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되냐. 상대 저거 맥크리 패작 같은데. 와, 이거 끌려가서 자꾸 터지면 안 되는데.
우선 맥크리는 패작이라니.
이거 명중률, 갈고리 명중률 60%인데 지금.
4인큐가 던지네.
메이 뭡니까 이거. 아, 이거 3명이서 지금 저거 메이. 야, 맥크리 저거 패작 아니야? 야, 맥크리 지금 불타고 있는데? 아, 이거 토르비욘 안 내리니 이거? 1인분 안 되는데 이거?
솔저로 위에서.
오.
호그
와, 3인큐가 던지는데요. 내 말이 지금. 야, 이거 메르시랑 던지는 게 아니고 내가 보니까 숙련도가 떨어지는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럼 이거 뭐해? 호그 하라던데?
던지지 마라이.
야, 호그 내리고 뭐 하라고 여기서 지금. 어? 여기에 로독 하라며. 로독의 승률이 좋다고 원숭이라 라인? 원숭이라 라인을 들라고 지금? 이 상황에? 내가 그렇게 막 그래? 야, 이거 왜 이렇게 밀리냐. 아, 진짜. 팀 운도 지질이 없지 진짜. 이건 어떻게 풀어 이거를. 응?
이거 지금 나 혼자 싸우는 것 같아. 주위에 아무도 없어. 야, 그냥 화물까지 그냥 쭉쭉 주는데?
적조합을 보고 바꿔야 해요. 안조의 겐지 견제해도 저기 팀이 디바 플러스 사인 라인 플러스 사인 호그라서 바로 죽어요.
이거 조합을 맞추는 것보다 가장 잘하는 걸 하라 그러던데. 야, 아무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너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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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고. 아이씨. 아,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고 게임 턴나는 그림인데?
갈고리는 로드호그 던지면 안됨.
어?
1라운드 종료.
야, 이거 우리 3인큐 상대 패작인데 우리가 더 못한다, 야. 저기 루시 원일인데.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아, 깝깝하다, 깝깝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저기도, 야, 상대보다 우리가 더 엉망진창이야, 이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내 눈.
진짜. 야, 이거 혼자 싸우잖아, 혼자. 이거 어떻게 이거. 어? 어? 아.
갈고리로 루시우 못 잡은 것 실화.
그 하필 땡겼는데, 장전 중이네, 그게.
아참 개비님. 내일 오후에 시청자 내전 한번 해보는 게 어때요?
시청자 대전 할 시간이 어딨어, 지금.
제가 호그 움직이는 거 기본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까지 돼가지고 미친듯이 여기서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한창 관리가 안되네.
이 시간이 없어.
상대가 아니라 우리 쪽이 패작이에요.
와, 씨, 상대가 패작이 아니고 우리 쪽이 패작이네, 이거. 어? 와, 상대 저거 에이스 저거 내가 보기엔 패작 같은데.
공토르라니?
아, 이거 봐. 3000점에서 1800점까지 내려오면 패작인데. 미치겠다. 야, 여기에 오리사 뽑았어. 미치겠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토르는 패작이 아니고 그냥 못하는 거임.
이거 3인큐 닉네임에서 느껴지는 풍기는 뭐냐면 숙련도가 떨어지는 친구들 같아. 와, 하필 근데 이거는 와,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그림을 빨리 짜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계산해줘봐. 로독을 내려? 로독 내려?
5, 4, 3.
아, 인자 와서 정신 차려갖고 픽을 이렇게 해놨어.
공유해라. 상대방은 패작이 아니라 자기가 잘하는 모습만 보는 거.
와, 정크한테 터졌어. 미치겠다, 진짜.
홀드 말고 파밍 후 전부 재개무적. 개비님 궁은 그냥 하는 거. 상대는 조합 보니깐 괜찮던데요. 못 자요.
와, 라인 돌진 들어오는 거 봐.
아, 유.
와, 정크 궁에 사고 났어.
야.
상대 정크 게임 혼자 한다, 야.
조합상으로는 괜찮아요.
미치겠.
5대 3 탱크.
야, 이거는 진짜 어떻게 이겨야 되냐.
눈앞에 보이는데 바로 튀다니.
와. 와. 조합상 괜찮아요. 1DL 2, 3탱 2힐이니까요.
총알 갈아요 총.
좋아. 아, 이거 4발밖에 안 돼갖고 적응이 안 돼. 아, 네.
미친다. 호그는 이 물결표 사인 두 발 쏘고도 바로 리로드.
그렇지! 석양을 잘랐잖아. 어? 야, 석양 잘랐잖아, 지금. 명중률, 갈고리 명중률 56%야. 두 개 던져서 한 번은 맞춰.
저거 쓰면 재장전 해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정중률 아니라고.
리로드 못 받으시니까 재장전.
이거 오리사 데리고 게임해야 되다니. 미쳐버리겠네. 이 시간에 오리사.
호그가 끌어야 할 상대는 가슴이 힐러 안 보이면 200번지짜리 피킹 돼요.
이 시간에 오리사 데리고 게임이라니.
말 그대로 내 발밖에 안 돼요. 마지막이 큰놈 보고 포커싱 해달라고 하면 돼요.
아, 옆으로 좀 째야 되나 본데.
이번 잘했음.
하, 이거 정크가 게임 다 한다니까, 상대에서. 참. 실버인데? 아, 나 이거 튕겨내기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네. 오리사? 야, 얘들 여기서 뭐하냐? 와, 정면 힘싸움 안하고 오리사가 저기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어디서 하나를 끌어줘야 되냐? 맥크리 지금 프리하게 딜러느라고 바쁘다 지금. 리로드 하면 못 알아들어요. 리로드를 왜 못 알아들어?
라인은 약간만 멀리 있어도 방패 안 내리거든요. 갈고리 그쪽으로 던질 필요는 없어요.
저 왜 이렇게 안 죽어? 일단 맥크리 땄고, 쟤들 맥크리 상태도 이상해, 쟤 지금. 바스 있네, 바스, 바스, 바스. 아, 이거. 바스티온이야, 바스티온 나왔어. 소양 또 어딘데? 야, 궁이 이렇게 넘쳐나는데 쓰지를 못한다.
시간 나면 바퀴 아파요.
야, 궁이 이렇게 많은데 쓰지를 못해. 궁 좀 씁시다, 여러분들. 궁 써요, 여러분들. 어? 2인궁이라도 써, 여러분들. 와우. 바스를 잘랐는데 우클릭이 안되면 좌클릭해도 아파요.
전 호그 킹마키는데.
아, 우리 궁을 좀 쓰면 뚫을 빌인데 궁을 못 쓰네. 야, 우리도 엉망진창이지만 저쪽도 엉망진창은 마찬가지인가 봐.
디바 안 나오면 100번지 퍼센트 사인 참하다. And 3 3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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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바나나 우유 몇 번만 마시면 좀 다 하니까.
아, 성쿠씨. 야, 우리도 상태 이상하지만 쟤네도 상태 이상하다, 야.
바나나 우유라니?
<laughs> 미치겠네. 야, 이거 우리가 왜 뚫는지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우리가 왜 뚫은 거야, 이거? 어떻게 뚫은 거요? 어? 애들이 저거 화물을 안 지키고 그냥 돈을 하고 바쁜데?
전 불판다고 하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이것도 픽도 이상한 거 나오지, 공격인데. 디바 나오고. 오리사 3탱에다가 루시 원힐인데?
나이스 컷. 궁.
루시 원힐이라니. 장난 아니.
정신 차리면 이기겠구만.
아, 이게 여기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다.
저도 몰라요.
저기 패작 하나에다가 지금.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아,
원래 그런 곳 아닙니까? 딱 봐도 알겠다.
이래서 솔랭 원래 잘 안 돌려거든요. 이사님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곳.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까 제가 마지막에 아케이드 했는데 상대편 오리사 라인 조합이었는데 못 막았어요. 좋아요.
오리사 라인 조합이었는데 못 막았어?
지금 상황이 아까 제가 했던 거랑 똑같았어요. 오리사 라인 나쁘지 않음.
나는 진짜 이 정도면 큰 그림 다 만들어준 거 아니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장전병 이거.
오, 갈고리 좋은데요. 맥이 무빙을 안 한 것도 문제지만 라인 잘 낚으셨습니다.
오, 야 메르시리 돌아온다. 야 메르시리 돌아온다. 쟤넨 화물에 관심이 없는 애들이어가지고.
젠야타 상대 에임 뭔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명중률 45%. 여기서 큰 그림 다 그린 것 같은데. 빵! 이런 씨.
동시 처치.
야, 이속 키고 빨리 가자. 루시오 빨리 가자. 화물에서 떨어지면 안 돼. 야, 이거 왜 못 나가냐. 겐지 잘랐고.
처치.
야, 비트 쓰느라고 여기 난리 났네. 야, 난리 브루스 진짜. 와.
호그 할 거 다 했네요.
그럼 제가 이게 지금 경쟁전 두 번째 호그워치인가? 그래도 할 거 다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막 숙련도 막 미친듯이 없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디바를 내리고 호그로 올라가는 그림이라고 해서 지금 호그워치를 지금 각을 보고 있는데 화물에서 떨어지면 안 돼, 지금.
오 물결표 사인 겐지컷. 호그 이를 기능다.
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왼쪽 집안으로 가서 적팀 젠지역에서 난리치세요.
와, 국 끌었어.
방금 호그 그랩 좋았네요.
아, 야, 호그로 킬금 23 잡았잖아, 지금. 호그로 킬금이야. 이 구간에서는 디바도 킬금이고, 지금.
겐지 버리고 화물로 가세요.
어? 화물에서 떨어지는 순간 지금 큰 그림이야, 지금. 저도 그래서 겐지한테 어그로 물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공세요.
오, 겐지가 망치로 잡았다 그래도. 젠야타 잘랐고.
괜찮아요. 수면 시선이 호그로 와서 당연히 킬까요?
와, 이 구간 이걸 또 미는 것도 신기하다 지금.
호그 인생 캐릭 발견.
와우. 아, 이거
겐지가 멀리 있으면 콩까도 됩니다.
겐지만 끌어주면 되는데, 겐지만. 아, 약간 뒷포지션 잡아서 끌어야 돼서.
나이스 힐.
바스라타, 바스라타, 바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화물에서 떨어졌네. 아, 5점이네. 화물에서 떨어졌어. 화물에 떨어졌어.
점수.
호그 인세 캐릭 발견한 거 아닙니까? 아니, 좋기는 한데 그거를 많이 안 해서 그래. 잘 막으면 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하... 지금 호그로 킬금이잖아.
잘하셨습니다.
그럼 왼쪽에 바스티온 있어서 그랩으로 끌어주려고 했는데 애들이 계속 뭉쳐가지고 왼쪽 바스티온 그랩으로 끌어주러 갈 수가 없었어. 여기를 지금 한 번만 자르면 되는데 3분 48초를 막아야 되거든?
이제 에임만 고치시면 호그 기본은 하시는 겁니다.
3분 48초?
이 정도면 잘하신 겁니다.
<laughs> 잘하는 거 이 정도면 잘한 거라니. 이게 디바도 그렇고 내가 디바 킬금에다가 궁으로 둘 잘라도 캐리가 안 돼.
아참, 그리고 명중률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로드호그 하면은 편하기는 해.
단창 발굽고
명중률 신경 쓰지 마세요.
자유라는 대로 욕합니다.
명중률 44%. 근데 한 번씩 방송 보시는 분들은 체크하시라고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신경 쓰는 편이 아닌데.
쓸데없는 데다가 밭을 던지는 것만 수정하시고 호그로는 킬러 디바 콩스로 잘라 드시면 됩니다.
잘하는데 왜 욕질일까요? 그러니까 오리사로 놀면서 했대잖아. 어? 오리사로 지금 놀면서 했대잖아. 이러니 이게 되겠어?
예를 들어 라인 방벽에다가 던진다던가. 금방 갑니다.
와우. 저 무식한 녀석 저거.
상대 디바 궁 쓰면 그거 끌어서 떨어뜨려 보세요.
메르시 잘랐어, 메르시 잘랐어. 나는 메르시 잘라줬어. 난 할 일 다 했다 지금. 이 중요한 순간에 메르시를 잘랐어. 어? 이 중요한 순간에 메르시를 잘랐다고.
그거 잘랐으면 등수.
이 중요한 순간에. 이 중요한 순간에 메르시를 잘랐어 나는. 어? 뒤로 돌았어. 내가 이렇게 많이 죽어봤지. 응? 내가 이거 얼마나 많이 죽어봤는데 지금.
추가 시간으로 저만큼 밀었으면 놀면서 했어도 잘 탄 건데.
와, 야, 솔저 떨어진다. 솔저 떨어진다.
호그 평타가 방패 계열은 순삭시키거든요.
와, 라인궁 미치겠네.
오리사 방벽 좀 하면 방벽 주세요.
우리도 궁 써야 되는데 지금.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 야, 우리가 궁을 안 쓴다 애들이.
오 갈고리 성공이.
미치겠네.
히히히. 좋은데요.
어? 궁을 안 쓰는데?
뒤로 빠셔서 1층 동굴로 견제요.
이거 메르시랑 그 정도 해주고 뒤를 좀 봐서 견제를 해줘야 될 그림이긴 한데 뒤에 다 밀렸나봐. 정면만 신나게 밀다가 지금. 자, 1분 30초 남았는데
1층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어차피 힐 받기가 쉽지가 않아.
죽지 않아요. 적이 절 공격해요.
궁으로 라인 절벽 뒤로 날렸어야 했는데.
아, 로드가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영웅은 아니네. 내가 뭐 솔랭으로 로드호그 오늘 첫날인데 이 정도면은 실전용 아닙니까? 거의? 응? 이미 궁 있는데 지금 궁 써야 되는데 지금 30초 남았거든?
남은 시간 30초. 볼까요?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버티세요.
상대 솔저 궁이잖아 저거. 저 루시오 잘리는 순간 위험하다 지금.
영웅이여, 일어나. 남은 시간 10초. 영웅은 죽지
야, 이걸 이겼어. <laughs> 야, 이거 나 왜 이긴 거임?
솔저보다 좋음.
어? 나 왜 이긴 거야? 어? 하...
적팀들은 왜 동굴로 안 오지?
그러니까 나는 왜 이긴 걸까? <laughs> 야, 진짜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 진짜. 와.
최고의 플레이.
음?
전진하셔서 라인 절벽으로 떨어뜨리는 것도 좋음.
근데 그 각을 보기에는 너무 위험이 있으니까. 나 그래서 아까 왼쪽으로 돌았는데 거의 정크가 오더라고.
멋지다.
어?
이겼네.
Wow win.
아, 이제 솔랭 하면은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너무 천천히 올라가서 그렇지. Wow win. 로드호그. 어? 로드호그가 그랩으로 땡기면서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오리사랑 라인 호그가 적절하게 잘 잘라 먹었네요.
그럼 아까 시작할 때마다 메르시 속간해가지고 메르시 먼저 자르는 거 보셨죠?
막판 힐러 해줘서 다행이고. 코너에서 궁 쓰면 낙사시키기 좋아요.